안녕하세요, 다니엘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제 중국의 채굴장을 보러 다녀온 그 영상을 이제 올리기 시작할 건데요. 우선 첫 번째 영상입니다. 첫 번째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경에 위치한 어, 채굴장이었어요. <laughs> 근데 한번 영상을 다 같이 보시죠. 우선 이렇게 채굴장에 들어가기 전에 보안 심사를 하고 들어갔습니다.
你好,你好.
여기 베이징.
예, 여기 보이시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타체인 실제 supernode 중에 한 분이시고요. 실제 요타체인 채굴기를 어, 지금 방문한 이 센터에서 실제 돌리고 계신 그런 분이십니다. 그리고 옆에 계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위성 인터넷 관련 사업을 하시는 그런 분이었어요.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예. 네, 이제 중국에 있는 그 스토리지 관련 채굴장에 왔습니다. 설레 씨 인사 한번 하시죠.
어, 안녕하세요.
예. 아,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누구시죠?
아, 안녕하세요. 요타체인 한국 프로젝트 담당자 김설레입니다.
예, 이분께서 이제 요타체인 한국을 담당하고 계시는 김설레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예, 설레님과 함께 이제 요타체인 이제 채굴장을 왔는데요. 예, 지금 엄청 넓어요. 이런 식으로 건물이 넓고, 그리고 이쪽에서 실제로 지금 그 삼성이나 이렇게 한국의 대기업들의 그런 뭐 클라우드 시스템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 기술적인 파트들이 다 여기 들어와 있다고 하네요. 예, 요타체인도 여기서 이제 뭐 한다고 합니다.
예, 실제로 이제 방문을 해보니까 뭐 그 에스모, 예, 대기업이죠. 그곳과 그리고 뭐 우모리 운행, 그리고 뭐 현모대, 뭐 이런 대기업들의 그런 데이터 센터들이 이곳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직접 채굴장 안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들어가려고 하는데 안에서는 따로 이제 촬영이 금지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쵸?
네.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할까요? <laughs>
<laughs> 일단 밖에서 뭐 촬영을 진행하고 다른 공간에서 이제 인터뷰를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이 안에는 이제 발전 시설입니다. 발전 시설. 발전기들인데 이게 이제 뭐 벤츠나 이런 것처럼 뭐 좋은 성능의 그런 발전기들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예.
예, 실제로 그 데이터 센터 내부에 있는 그런 전기들을 제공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발전 시설이 따로 있었어요. 저는 바로 채굴장으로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채굴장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런 발전 시설을 먼저 이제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끊어질까 봐 계속 전기를 돌리는 네, 발전 시설이에요, 다.
네, 발전 시설이에요, 저기. 근데 여기는
这边是
예,
바로 그 채굴기 돌리는데.
예, 아까 그 위성 인터넷,
아, 이쪽은 지금 이제 채굴기를 돌리는 그런 장소라고 합니다. 보면은 뭐
예, 위성 인터넷 관계자분도 아까 살짝 나오셨죠?
저건 뭐죠? 인증서인가요? 뭐, 뭐죠? 아, 인증서들이 저렇게 벽에 걸려 있고요.
예, 뒤쪽에 이제 인증서들이 다 있었어요.
그냥 기지 같은.
아, 그러니까 여기가 이천십 년부터 데이터 센터를 운영했는데 그 거의 매년마다 정부에서.
네. 네, 거의 매년마다 정부에서 어, 뭐지? 일 등으로 꼽히는 데이터 센터로 꼽히고 있어요.
아, 지금 여기가 이제 중국 정부에서 매년 이제 일 등으로 꼽히는 그런, <laughs> 예, 뭐 손꼽히는 그런 데이터 센터라고 합니다. 이천십 년부터 실제로 이제 운영을 시작했다고 하네요. 아, 중국 정부에서 관리하는 그런 시설이라는. 아, 아, 증서를 다 발급해 준 거구나. 아, 네네.
예, 중국 정부에서 실제로 증서를 다 발급해주고 뭐 매년마다 이렇게 중국 정부에서 뭐 일 등으로 손꼽히는 그런 중국의 데이터 센터라고 했습니다.
그거랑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그 중국 인터내셔널 어, 데이터 시스템 그런 뭐 회사라고 되어 있네요. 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중국의 인터내셔널한 그런 데이터 어, 시스템인 그런 회사인 것 같습니다.
예, 할 말이 없으니까 계속 똑같은 <laughs> 말을 하고 있죠.
지금 저게 어떤 증서냐면은 이제 그 데이터 뭐라고 하셨죠?
센터, 데이터 센터 기지.
아, 아, 데이터 센터 기지에 대한 그런 인증서인데요. 저게 이제 중국 정부에서 내려온 그런 인증서라고 합니다. 예, 이제 이 안쪽이 뭐 스토리지 관련 채굴기를 실제로 돌리고 있는 그런 채굴장인데요. 이제 이 안쪽에서는 촬영이 불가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뭐 촬영은 하지 못할 것 같고 그냥 끝나고 다시 뭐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어, 실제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 데이터 센터 내부에 촬영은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촬영은 할 수가 없었고요. 그런데 들어가 보니까 우선 그 관제센터로 안내를 해주시더라고요. 그 관제센터를 들어가니까 어, 실제로 그 전체 센터에 어, 뭐 소방 관련된 그런 시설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에어 컨디셔너 관련된 시설이라든지 아니면 발전기에 관련된 그런 시설들이 어, 다 통제가 되는 그런 통제실이 먼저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이제 씨오투 소화기가 있었는데요. 씨오투 소화기 같은 경우에는 어, 보통 기기들이 많이 있는 곳에 쓰이는 그런 소화기죠. 제가 가보니까 실제로, 어, 고정식 씨오투 소화 설비가 있었습니다. 어, 제 예전 직업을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요. 제 이전 직업은 항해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제 선박에서 이런 고정식 소화 설비라든지 아니면 이동식 소화 설비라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한 관리를 좀 많이 시행했던 그런 사람이었는데요. 여기 이 관제센터 같은 경우에도, 어, 기기 설비들이 있기 때문에 질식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 씨오투 소화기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참 놀라웠던 거는, 어, 이곳이 바로, 어, <laughs> 제가 왜 웃었냐면은 <laughs> 여기 그 화면에 나오는 제 표정을 보니까 참 웃기네요. 예. <laughs> 아무튼 예, 이곳이 어떤 곳이었냐면은, 어, 중국에 열두 개의 데이터 센터가 있대요. 그 데이터 센터를 관리하는 그런 중앙 command center 같은 곳이었고요. 그리고 저곳에 실제로 대기업들의 많은 데이터 센터들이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실제 사무실들도 많이 있었는데 우리나라의 대기업들도 보였고 우리나라의, 어, 은행의 그런 사무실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저 안에서 실제로 요타체인의 채굴기를 아까 보셨던 그 슈퍼노드 분께서 이제 설치를 하셔가지고 테스트하고 돌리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 요타체인의 그런 사이즈가 좀 더 컸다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설레님 여기가 어디죠? 예, 요, 요타체인 본사요?
요타체인 본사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기 이제 예, 요타체인.
예, 이곳은 이제 그 북경에 위치한 요타체인 본사인데요. 옆에 보이시는 이 설션, 설션이라고 나와 있는 이 그룹이 실제 스토리지 관련된 그런 납품을 하는 그런 업체예요. 실제 전통 업체고요. 저번에 보셨던 중국 십 대 청년 과학자 출신인 그 알렉스 왕님께서 실제로 운영하시는 그런 스토리지 관련 클라우드 관련 그런 업체입니다. 여기에 실제로 이제 요타체인 사무실도 함께 있었고요.
본사에 왔습니다. 어, 여기서 또 뭐 몇몇 미팅들을 좀 할 건데요. 예. 내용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또 웃는 얼굴을 하고 <laughs> 제가 영상을 마쳤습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는 사실 채굴기에 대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다음 영상이나 그 다음 영상들에서는 실제 채굴장에서, 어, 채굴기를 돌리시고 또 그런 채굴 사업들을 하시는 분들에 대한 인터뷰, 그리고 실제 채굴장의 모습을 한번 담은 그런 영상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